우리 휘겐 캐릭 그때 저랑 진일라 해방캐 같이 했던 캐릭이고요. 나이트워커. 우리 지금 전체적으로 템 세팅 한번 보고 좀 방향성을 좀 알려달라고 해서 템 진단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스탯은 오만 이천구백육십사고요. 보공이 삼백오십칠, 방무 구십육, 크리티컬 백에 크데미 구십이고요. 어빌리티 보공 이십, 크리 십칠. 첫 번째 줄은 아직 잡옵션입니다. 유니온, 크데미 방무, luck, 공격력, 그다음에 크리티컬 보스 데미지 팔천팔백십 야무지고요. 크어솔이 지금 육, 본인 스킬들 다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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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육십, 육십. 쓸심 블링크까지 다 되어 있고요. 어, 이거 지금 세금이 조만간 엄청 빠지겠는데? 구억에다가 칠억에 육억, 이십이억! 이십이억 털리겠는데? 근데 물론 이거 이제 레벨업을 하면 spec up이 그만큼 되는 거잖아. 자동패시 두 마리네. 어, 백삼십억 처먹음이라고 <laughs> 되어 있네요. 그다음에 펫장비 공작은 우리 이십팔 플러스 이십삼. 그리고 아직 루나 크리스탈 키 자기 안 돼 있습니다. 우리 나이트 메어 세트 luck 삼십에 공삼십, 망토 luck 삼십까지 되어 있고요. 이제 아이템 한번 볼 건데 일단은 지금 하트가 없어요. 안드로이드에 하트가 없으시고 엠블렘은 방 공공에 공공 럭퍼 끼고 있고요. 이게 여러분들 additional 여기 상태에서 삼백오십 개 썼대요. Additional cube. 보조무기는 해방할 때 빌렸습니다. 이걸로 잡을 수는 없어서 보조를 지금 못 샀대요. 지금 구하고 있는 보조가 보호 공공에 additional 이제 되어 있는 건데 방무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들은 있는데 보호 공공짜리 매물이 없어서 보조를 장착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미라클 타임 어, 일월 초에 미라클 타임 진행을 해서 일추에다 보공, 올텟, luck까지 저만으로 굉장히 잘 떴어요. 서른 개도 안 쓰고 갔다고 했던가? 추업 미쳤지. 이점은 보보 공격력 에디가 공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정옵션이네요. 첫 번째 줄 삼십오가 나왔지만 두 번째 줄이 이탈이 나오면서 결국에 사십, 삼십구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시그너스 소울 공삼 퍼센트가 붙어있고요. 딱 보스 장신구 세트를 풀세트로 지금 맞춰져 있습니다. 그치, 구보장 해방. 지금 응축인데 쌍레입니다. 그 다음에 파플라투스 마크입니다. 귀걸이입니다. 데아시두스 이어링 볼클백까지. 도미네이트 펜던트 칠십이에 오짜리. 아, 요거는 이제 또 가성비로 가이에스 일 회짜리를 끼고 있는데 이십칠 퍼센트에다 럭사의 공십 십팔 성입니다. 메커네이트 펜던트 이제 구보장이다 보니까 메커를 장착을 했는데 오십구에 칠 퍼센트짜리. 이것도 이제 가이에스 일 회인데 이것도 가성비로 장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디가 공 두 줄, luck 이십칠 퍼센트, 메커네이트 펜던트 끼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도서를 끼고 있어요. 마도서 끼고 있는데 추업은 육십오에 올셋 육짜리 공육. 그러니까 블랙하트를 끼고 있었나 보네. 이 칠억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리스트레인트 링 사 렙. 요건 본인이 또 직접 캐가지고 먹은 겁니다. 자급자족했죠. 그 다음에 테네링 luck 삼십 퍼센트에 luck 칠 퍼센트에 공십일. 가디언 엔젤링. 여기는 이제 여명으로 안 맞췄죠?
십팔 성에다가 이십칠 퍼센트 공 두 줄, 고귀한 이피의 반지 luck 삼십 퍼센트에 luck 육 퍼센트에 공 십일, 십육이면 나쁘지 않게 되었죠. 그 다음에 상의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luck 사 퍼센트에다가 공십, 육십사에 올스탯 오짜리, 그 다음에 카루타 바지입니다. 육십에 공사, 올셋 사짜리 이십일 퍼센트, 공 이십이. 보니까 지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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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네. 앱솔 견장은 luck 이십일 퍼센트에다가 올스탯 사 퍼센트에 luck 사 십팔 성. 그리고 장갑입니다. 칠십에 육짜리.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위횟수 일 회고요. 크리 데미지 한 줄에 luck 이십일 퍼센트 되어 있고 luck 오 퍼센트에 공십일. 그리고 십팔 성. 어, 망토도 가위횟수 앱솔랩스 신발이고요. 십팔 성 육십에 육짜리 luck 이십일 퍼센트에 luck 사에 공십, 십팔 성. 약간 일에 대한 그런 집착이 있나? <laughs> 야, 근데 망토 추어도 좋아. 구십구에 오짜리 십팔 성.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 luck 육 퍼센트에 공십. 그 다음에 신발. 요것도 일 회네? 이거 뭐지? 야, 이 정도면 뭔가 아이에스 일 회 일부러 맞춘 급인데 이거? 그러니까 일 회짜리를 어떻게 또 찾아가지고 맞췄네. 지금 가이에스 일 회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지금. 모자 가횟 일, luck 이십일 구한대. <laughs> 본주님 전화 좀 받아봐요. 대충 육십사 층이라고 하네? 아, 근데 육십사 층이나 돼 이게? 대박이다. 이게 육십사 층 됐나고? 자, 웬투스 배지에다가 그리고 칠월 몬스터파커 훈장까지. 칭호가 예티 핑크빈 칭호네. 자, 이제 아이템이랑 지금 다 살펴봤고 아마 마약 버프가 또 있을 거예요. 방무 지금 올려놓은 거 있고요. 보공 올려졌고 공격력, 그다음에 일반 데미지 올... 지금 방무가 구십육인데 이거 아마 이제 방무가 떨어지겠지. 한 구십삼 정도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가장 좋은 거는 광희. 광희는 이제 본인이 보공공 구한다고 했으니까 요거 구하면 될 것 같고, 어 근데 일단 지금 요 캐릭터를 검은 마법사 세렌 갈 수 있는 스펙까지 한번 만들고 싶대요. 그러니까 고장을 안 깬다는 거지? 고장 깨고 안 깨고의 차이가 또 있을 텐데, 그렇다고 하면 결국에는 정해져 있어요. 교환 가능한 애들을 바꿔야 되거든요. 이거 이십일 퍼센트 가위에수 일짜리 애들 방어구들 다 갈면 돼요. 결론은. 해방하고 맞춘 거야? 그러면 <laughs> 어허. 네, 일단은 만약에 바꾼다고 하면 견장이랑 요거 반지 정도가 가장 편할 것 같고요. 가위의 수가 없는 친구들 라인이니까 luck 삼십 퍼센트 가져오고 에디 뭐 에픽 세 줄 이 점 오 줄급, 아니 유니크 두 줄급 이십이 성 가져오면 되고, 그 다음에 테네링은 아까 마이스터링 luck 삼십 퍼센트 이상, 이것도 마찬가지. 나이트워커는 쿨감 모자 안 쓰잖아요, 그치? 이거 모자를 만약에 가져올 거면 잠재가 좋은 거를 가져와, 추업이랑. 그 다음에 남은 게 요거요. 엠블렘 에디. 일단 그 정도만 해놔도 spec up 충분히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더 건드릴 만한 애들은 일단은 없어. 여기 작 마무리 안 된 거 작하고 퍼플마크, 그리고 additional 이거 한 줄이니까 additional. 맞아, 근데 요거 새로 사오는 게 더 쌀 것 같긴 해요. luck 삼십 퍼센트로다가. 추업은 백삼십 급 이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추업 구하기가 빡세지, 그치? 지금 그나마 구할 만한 애들이 광희였는데 광희 매물이 아예 없나봐? 공공이 아예 매물이 없어?
어, 보공공 있다. 어, 이거 좋다. 이탈이야. 어? 야, 문규를 이거 사지 그랬어. 이거 싼데? 왜 안 샀어? 이거 이거 어제 팔렸는데. 이거 지금 이것도 백이십억에. 이거 매물 안 올라오는 거 아니네. 그죠? 꾸준히 올라오네. 매수 없었어? 이런. 리스트레인트링 두 개만 팔아가지고 매수 좀 잘 모아봐. 이거 이거 구할 수 있겠구만 지금. 왜 보봉 안 하고 보공공 하나요? 근데 이제 보통은 보봉을 쓰는데 저도 솔마스터 보봉으로 맞췄거든요. 우리 본주님 환산 기준으로 했을 때 보공공이 더 효율이 좋대요. 아, 그리고 문규를 지금 리스트레인트링 사렙 말고 웨폰 퍼프 엘링 사렙은 어디 갔어 지금? 어디다 팔아먹은겨? 웨폰 엘링은 안 나온 거야 아직? 웨폰 L 사렙도 있어야 되겠어. 이거 왜 이렙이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어, 근데 가이에스 일 회 성애자 진짜 처음 봤다. 야. 갱이도 전화해야 된다고? 안 돼요. 무서운 친구예요 이 친구도. <laughs>